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첼입니다. 오늘은 그냥 편안하게 소파에 앉아서 그냥 근황 같은 거를 좀, 어, 뭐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다, 일단 다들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나요? 저는 잘 보냈던 것 같아요. 남자친구랑도 시간도 보내고 그리고 맛있는 음식도 해먹고 그랬었어요. 어, 어, 제가 네, 갑상선암 <laughs> 검진 결과를 들으러 어, 또 오랜만에 육 개월 만에 병원에 또 찾아갔는데요. 그게 바로 크리스마스 이브였어요. 원래는, 어, 크리스마스 이브가 아니었는데 제가 사정이 생겨서 병원 검진을 이제 크리스마스 이브로 옮겼거든요. 그랬더니, 어, 왜 크리스마스 이브 날, 어, 검사 결과를 듣게 되었어요. 어, 어, 역시나 항상 이제 뭐 검사 갈 때마다 떨리기도 하고 내가 지금 또 스트레스를 받았는데 뭐 혹시 재발하지 않았을까, 약을 가끔 가다가 좀 늦게 챙겨 먹거나 아니면은 까먹고 안 챙겨 먹거나 그럴 때가 <laughs> 있거든요. 그래서, 어, 좀 암 수치가 혹시나 막 생겼을까 봐 걱정이 돼가지고 이번 크리스마스 이브가 좀, 어, 걱정이 되는 내, 날이었어요. 그래서 이번에, 어, 검사 결과는, 어, 떨리는 마음으로 또 서울대병원에 갔습니다. 그래서 가가지고, 어, 오늘 이번에 좀 일찍 도착해가지고 이제 대기하다가 이제, 어, 이, 오후 진료는 처음이었는데, 어, 생각보다 괜찮았어요. 왜냐면은, 어, 오전 진료는 사람들이 지각을 많이 해가지고 병원 진료가 밀리고 이러거든요. 근데 오후 진료는 딱 제 시간에 맞게, 어, 병원 검사를, 어, 했었어요. 그래서 이번에 이제 저번, 저번 주에 했던 채혈 검사에 대한 결과를 듣게 되었고, 어, 다행히도 암 수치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. 너무 감사한 일이죠. 네, 네, 대신 이제, 어, 선생님한테, 어, 말하려고 했지만 육 개월 있다가 병원을 가야 되기 때문에 말하지 못했던, 어, 것 중에서 하나인, 어, 갑상선 수술 후 우울증이 왔다는, 어, 이야기를 선생님께 말씀을 드렸습니다. 네, 선생님이 있을 수도 있는, 어, 일이라고 했고, 근데 하필이면 이제 그게 저한테 왔다는 게, 어, 좀 많이 힘들죠. 납득이 안 됐고. 네. 근데 이제 그래도 뭐 결과는 잘 나와서 다음 검진은 또 육 개월 후인 유월 달에 가게 될 거고, 그때는, 어, 초음파 검사 오랜만에 제 좀 떨리는데, 제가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여기 림프 쪽이 좀 땡길 때가 있거든요. 근데 그게 이제 좀 걱정이 항상 좀 되는 부분인데, 어, 좀 이번 네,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까먹었네요. 근데 문제가 없다고 하니까 그냥 괜찮다고 생각을 했고, 그리고 유월 달에 초음파 검사랑 체열 검사 두 개 있습니다. 그래서 다음 내년, 내년 유월에 어, 또 검사를 가게 돼서 그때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야겠죠? 네. <laughs> 어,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하시는 것들 중에서 좀 제 우울증은 좀 어떻게 되고 있냐, 잘 치료가 되고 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제 블로그에도 있고 간혹가다 디엠 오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. 어, 병원 꾸준히 다니고 있고 약물 치료 계속하고 있고, 어, 유튜브 시작하면서 좀, 어, 우울증도 많이 사라지기도 했고, 어, 좀 많은 분들한테, 어, 우울증 때문에 힘들지만 그래도 잘 살 수 있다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영상을 통해서. 그래서 지금도 계속, 어, 잘 약 먹, 먹으면서 상담 치료 받으면서, 어, 다니고 있고요. 제가 회사 휴직하고 이제 복귀가 얼마 안 남았어요. 한 이월 정도인데 지금 좀 앞당길까 생각 중이에요. 왜냐면 좀 복, 어, 어느 정도 회복이 된 것 같고 너무 또 오래 쉬니까 또 좀 오히려 사람들을 만나면서 또 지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, 어, 좀 고민하고 있어요, 지금. 근데 사실 아직 완치된 건 아닌 것 같아서, 왜냐면 우울증이라는 게 뭐 당장 약 먹는다고 이렇게 낫는 것도 아니고, 어, 좀, 어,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, 저한테는. 근데 이제, 어, 회사 생활을 계속 안 하고 지낼 수는 없으니까, 걔가 계속 쉴 수도 없으니까, 어, 그래서 좀, 아이고 허리야. 그래서 좀, 어, 어, 좀, 음, 좀 뭐라 그래야 되지? 도, 복귀를 해야 되는 시기가 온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이제 병원은 계속 다녀야 될 것 같고요. 음, 어떻게 다시 복귀를 해서 일을 이제 열심히 다시 해야죠. 어, 회사 복귀해도 계속 병원은 두 군데 계속 다녀야 될 것 같고요. 갑상선 검진도 계속 받아야 되고, 그리고, 어, 우울증 치료도 계속 받으면서, 어, 병행하면서 회사 생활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네, 그게 인생이니까요. <laughs> 어, 충분히 쉬면서 제 자신을 좀 많이 돌아볼 수도 있었고, 그리고 정신적으로 받았던 충격들도 많이 좀 완화된 되었고, 어, 그리고 좀 저만의 시간을 많이 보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. 네, 그냥 소소한 그냥 일상들이 좀 저한테는 정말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어, 또 유튜브도 시작을 하게 되었고, 제가 휴직한 동안 어, 구, 구독자 수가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봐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힘내서 어, 어, 영상을 또 찍을 수 있고요. 그리고 또 제 영상들을 실제로 갑상선 어, 수술을 앞두신 이제 환우들에게 도움이 된다는 글들 때문에 더 힘내서 저도 어, 살고 있어요. 네. 다들 새해 잘 보내시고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